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네, 오늘도 역시 또 역시 지수가 예, 하락을 했네요. 코스피 일 점 이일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코스닥은 이 점 오팔 퍼센트 네, 하락을 했고요. 칠백육 포인트 지금 된 상황입니다. 네, 이러한 상황을 그냥 단박에 보여주는 네, 그런 정리된 내용이 있어서 공유를 드렸는데요. 요 내용을 보면은 뭐 더 이상 설명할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올해 전 세계 주식시장의 일 위를 달성한, 문제는 뒤에서 일 위를 달성을 했죠. 보시면은 지금 전쟁 중인, 막 미사일 쏘고 난리가 난 러시아보다 네, 일 년간 보시면은 마이너스 십육 점 삼 퍼센트 그리고 마이너스 십사 점 팔구 퍼센트인 러시아보다 더 지금 하락을 한 그런 상황입니다. 코스닥, 네, 참 대단하죠. 일 년 동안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러시아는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 하락하는 동안 코스닥은 마이너스 이십 점 구구 퍼센트를 하락했다고 하니 참 대단합니다. 예, 일 위를 찍었으니. 그래서 오늘 텔레그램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코스닥 지수가 잡주처럼 계속 하락을 했어요. 그냥 마치 잡주 하나를 보는 것처럼 하락을 했고, 그도 그럴 것이 뭐 다른 여러 가지 영향이 있죠. 근데 이거 설명 안 하면은 네, 더 이상 얘기하기가 어렵죠. 금투세, 코스닥이 특히 더 떨어지고 지금 이제 거래대금이 말랐기 때문에 조금만 외인들이 팔아도 받아주는 사람이 없으면 예, 지수가 더 크게 물리는 거고, 강남 큰 손들 시월까지 금투세 결론 안 하면 국내 주식 처분. 근데 사실 이미 이탈을 했거나 추가로 매수 안 하는 분들이 많으시겠죠. 예, 지금 뭐 한 발 더 선반영되는 게 증시의 특징이니까. 예, 그래서 이 와중에 금투세가 계속 불확실성을 높이고 있으니까 굉장히 힘든 상황입니다. 이게 정치랑 또 관련될까봐 제가 말은 굉장히 아끼고 있는데요. 아무튼 간에 예, 빨리 좀 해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아침에 예, 매도 주문을 걸어놓던 인버스가 예, 자연스럽게 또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연달아 계속 지수가 하락을 해서 인버스가 툭툭툭 모두 삼 일 만에 예, 매도가 되어버렸네요. 그래서 인버스 이제 보유한 건 없고요. 일단 전량 팔아서 현금은 조금 이제 확보를 한 그런 상황입니다. 일단 오늘은 신규 매수는 하지 않았고요. 예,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하이트 진로, 하이트 진로가 이제 좀 금리나 수혜도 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 하이트 진로 좀 다음 주에 상황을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채권 또 매도하면서 또 대응을 나중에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 보유 종목 보시면은 네, 코스닥 예, 전부 하락을 했고요.
코스피는 네, 하이트진로가 그래도 빨간불로 마감을 했어요. 오십 원 네, 상승을 했는데 여기서 이제 하이트진로가 이만 원 깨지 않고 좀 바닥을 다져주면 좋을 것 같고요. 예, 그런 게 바닥이 확인되고 이렇게 반등할 즈음에 예, 추가 매수를 해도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제 금리가 인하되면 하이트진로가 부채 비율이 높고 부채가 많습니다. 예, 일 년 이자 비용이 제가 찾아보니까 작년에 한 오백억 정도 되는데 예, 그 이자 비용이 이제 많으면 영업의 손실로 이제 반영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일단 순이익이 줄어들 수밖에 없죠. 예, 그런데 그 많은 부채들이 예, 금리가 인하되면은 어쨌든 자금 조달 비용이 줄어들면 거기서 십 퍼센트만 줄어도 오십억, 이십 퍼센트 주면 백억, 예, 그렇게 또 금리 인하 효과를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간접 기대도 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 전종목 이절 챌린지 여기도 역시 전종목 하락. 그리고 이티에프 종목들 보시면은 네, 인버스만 좀 상승을 했고요. 채권들도 예, 상승해주는 그런 흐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제 계좌 보여드리면 네, 제가 국장 매수한 원금 기준으로 한 칠억 정도 지금 제가 공유드리는 계좌 기준으로만 칠억 정도 지금 물려 있습니다. 정말 좀 큰일인 상황이고요. 저도 사실 이런 경우가 흔치 않거든요. 주식 투자 거의 십오 년 하면서 예, 이렇게까지 전 세계 일 위로 하락을 하니 예, 참 대응이 어려운 상황인데 오늘 일단 인버스 수익 실현하면서 삼십일만 원 소소한 <laughs> 수익을 냈고요. 삼십일만 구천 원 실현손익. 그래서 삼 일 동안 그래도 수익 낸 게 삼십만 원, 이십만 원, 뭐 십만 원 해서 한 칠십만 원 정도? 예, 그래도 이 와중에 예, 소소하게 예, 회식비를 칠십만 원 벌었습니다. 물론 평가 손익이 더 무너졌지만 네, 이렇게 개미처럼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유 종목들 이런 상황이고요. 예, 지금 여기 코스닥 계좌에만 이억 삼천사백 예, 지금 물려있고 전부 마이너스 예, 그런 상황이고 대신에 코엔텍 같은 종목 예, 마이너스 사 퍼센트 빠지질 않죠. 그러니까 고배당 종목은 예, 크게 빠지질 않아요. 예, 부담이 없거든요. 그리고 더 빠지면 또 매수세가 들어올 수도 있고 그래서 마이너스 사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고 있고요. 대신에 나머지 종목들은 지금 그 이제 코스닥의 하락을 정면으로 맞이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코스피 보시더라도 하이트진로 같은 경우는 또 크게 빠지질 않아요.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잘 막아주고 있고 여기는 지금 총 매입이 삼억 사천팔백만 원, 삼억 사천팔백만 원이나 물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예, 하이트진로도 그렇지만 디엘이엔씨유 예, 건설주들이 금리나 전통적인 수혜주로 보죠. 네, 아무래도 자금 조달 비용이 줄어들게 되니까 디엘이엔씨유 마이너스 삼십삼 퍼센트, 디엘이엔씨유의 매수한 금액이 일억 이천입니다. 가장 큰 금액을 매수를 했기 때문에 예, 항상 디엘이엔씨유 응원을 하고 있는데 금리 인하되고 좀 건설주가 힘을 받길 바라고요. 이쪽 계좌에도 가장 크게 지금 코스피 계좌에 가장 크게 물려있다 말씀드리고요. 전 종목 일절 챌린지에도 어느새 일억이 물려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쪽 계좌도 이런 상황이고 그래서 아무튼 네, 전부 합치면 칠억. 네, 저도 항상 웃으면서 방송을 하고 괜찮다고 말씀드리지만 사실 액수를 보면 마냥 괜찮진 않은 네, 그런 상황에 와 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일단 제 계좌를 보면서 예, 요렇게 크게, 물론 저보다 크게 물리신 분도 계시겠지만 <laughs> 요렇게 크게 물려있는 사람이 있다 라고 좀 위안을 삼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도 제가 명색이 주식 투자를 십오 년 하면서 계속 꾸준히 수익 내면서 살아남았고 또 그래서 또 유튜브도 하고 있는데 마냥 대책 없이 있는 건 아니고요. 제 이제 미국 계좌 쪽에 제가 채권에 그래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포트폴리오상 채권에도 많이 묻어놨거든요. 이쪽에 보시면은 네, 이육이일 요거는 일본 증시에 상장된 네, 미국채, 미국채 이십 년 이상의 장기채에 투자하는 종목이고요. 티엘티는 뭐 워낙 유명하죠. 예, 미국 증시에 상장된 종목이죠. 요 종목들 괜찮은 게 배당도 잘 줘요. 배당도 잘 주면서 지금 이육이일은 상승했고요. 티엘티는 마이너스긴 한데 요거를 제가 환율을 일단은 좀 싸게 샀기 때문에 엔화는 팔백구십이 원 할 때 평단가가 팔백구십이 원이고 달러는 천이백구십사 원. 그래서 환차익도 상당 부분 돼서 환 평가 손익이 한 사백사십, 백팔십 해서 한 육백만 원 이상 지금 일단은 수익 중이고요. 지금 원화 기준으로 한 일억 오천 정도, 일억 오천 정도를 채권에 지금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채권은 네, 조금 더 욕심 부려가지고 예, 미국에서 이제 금리 인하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거 조금 더 예, 누리다가 예, 상황 봐서 이제 익절을 하면서 예, 그걸로 마지막 예, 증시 대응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지금 갖고 있는 현금으로는 하이트진로에 묻어두고요. 지금 하이트진로가 부담이 없으니까 그렇게 묻어두고 이제 나중에 요 채권, 채권으로 한 대략 한 이십 퍼센트 좀 넘게 이 채권 비중으로 마지막 대응을 하겠다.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도 오늘 예, 제 단톡방 보시면 헤이짱님 같은 경우는 공포를 딛고 예, 실적 나오는 종목을 오히려 분할로 매수하는 네, 그런 모습도 보여주셨거든요. 사실은 경험상으로는 실적 나오는 기업들 이렇게 급락했을 때 분할로 매수하면은 거의 다 성공을 했거든요. 예, 경험상으로는 그래요. 근데 여기 말씀드린 것처럼 주식은 인간 본성과 반대로 해야 되기 때문에 막상 이걸 실행하려면 힘들죠. 예, 그래서 헤이짱님이 좋은 결과, 그동안에 우리의 히스토리와 역사가 반복된다는 가정하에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고요. 그래야 저도 예, 여기 같이 겹치는 네이버, 디엘이엔씨 요런 종목들 같이 예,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모두 잘 되시길 바라겠고요. 어쨌든 증시는 좀 안 좋긴 하지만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